안녕하세요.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샬롬의 은혜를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바울이 사도들과 교제하기를 원했을 때 사울의 외심을 의심하면서 불안해하던 사도들에게 바울을 소개하면서 화해자의 역할을 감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나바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바나바가 모든 사람이 의심하면서 거리를 두고 있을 때 자기를 변호해 주며 화해자의 역할을 감당해 주었을 때 바울은 얼마나 감동했을까요? 바나바는 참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의 도움으로 바울은 예루살렘을 출입하며 한 교인으로서 떳떳하고 담대한 교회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강력하게 증거하는 복음의 주인공이 되어졌습니다. 다른 사람이 의심하던 바울을 바나바는 신뢰하면서 격려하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바나바의 놀라운 영적 통찰력이 우리를 감동케 합니다. 바나바는 샬롬의 은혜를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예수의 사랑을 힘입은 자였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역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이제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샬롬의 은혜를 나타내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를 달려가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의 사랑 주의 은혜 날 붙드네. 나 주 안에 영원히 살리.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영원하네. 나 주님과 영원히 살리. 아멘.